95년 31세 을해생. 을해생한테 4월달은 정관, 정재가 들어오면서 관대지에 놓이고 반안살이 되면서 감궁에 들어갔습니다. 4월달 경진월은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금전운과 직장운은 상승세를 보이지만 원진 작용도 있기 때문에 괜찮은 흐름 속에서 대인관계와 애정운에서 다소 까다로운 흐름이 예상됩니다. 내부적으로 신중한 태도가 필요하고 불필요한 감정 싸움과 경솔한 언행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금전운을 보면 재물운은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돈을 모으기 좋은 흐름이지만 금전과 관련된 인간관계에는 각별히 신중해야 합니다. 애정운은 싱글이라면 좋은 인연을 만날 기회가 있지만 쉽게 다투거나 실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커플 부부라면 사소한 오해가 커지거나 감정적으로 격해질 수 있으니 괜한 집착이나 의심하지 말고 서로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차분하게 소통하세요. 직장운은 강하게 상승 흐름을 보입니다. 업무 성과도 좋고 능력을 인정받을 기회가 많습니다. 다만 상사나 동료와 관계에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의견을 너무 강하게 밀어붙이기보다는 유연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대인관계에서는 조심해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사람 관계에서 예기치 않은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들과 갈등을 조심하세요. 감정적인 대응을 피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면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체력과 정신건강 관리가 중요합니다. 과로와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이번 달 금전운 75%, 애정운 67%, 직장운 88%, 대인관계 55%, 건강운 65%, 이번 달 행운지수 75%입니다. 83년 43세 계해생. 계해생한테 4월달은 정인, 정관이 들어오면서 양지에 놓이고 반안살이 되면서 손궁에 들어갔습니다. 4월달 기본적인 작용력은 경진월은 정인과 정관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사회적 안정과 책임감이 강조되면서 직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명예나 승진, 직책 변화 같은 사회적 상승운이 강해지는 현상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의 원진기문 영향으로 대인관계와 애정운에서 감정 기복과 불필요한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성급한 결정과 감정적인 대응을 주의해야 합니다.
조금 더 성숙한 태도로 기회를 잘 활용한다면 상당한 성취를 이룰 수 있는 달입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인 흐름이지만 불필요한 확장이나 대출, 무리한 투자는 피해야 됩니다. 특히 반안살이 작용하면서 사회적 위치가 상승하면서 재물운도 서서히 좋아집니다. 하지만 금전거래, 투자 조언, 보증 서는 일은 피하세요. 애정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말실수와 감정적인 행동은 피해야 됩니다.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지 않도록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직장운은 매우 긍정적이고 성과낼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하지만 예기치 않은 갈등이나 충돌이 생길 수 있으니 유연한 언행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은 조용하지만 확실한 성과를 내는 것이 관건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조심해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새로운 인맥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지만 깊은 신뢰가 쌓이기 어렵기 때문에 말보다는 행동으로 신뢰를 쌓고 감정을 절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은 체력과 정신 건강관리가 중요합니다. 특히 심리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금전운 72%, 애정운 69%, 직장운 75%, 대인관계 68%, 건강운 73%, 이번 달 행운지수 76%입니다. 71년 55세 신해생. 신해생한테 4월달은 겁재, 정인이 들어오면서 묘지에 놓이고 반안살이 되면서 태궁에 들어갔습니다. 경진월은 내면적으로 정체되거나 답답함을 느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금전관리에 신중해야 되고 전체적으로 천천히 신중하게 움직이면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무리한 확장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친구나 지인과 금전거래, 투자 관련 유혹은 피해야 됩니다. 이런 운에서는 지출을 줄이고 신중하게 재정 관리하세요. 애정운은 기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우울하거나 답답함을 느끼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무리한 감정 표현보다는 차분하게 관계를 유지하세요. 직장운은 자신의 의견을 너무 강하게 내세우기보다는 협력적인 자세를 유지해야 됩니다. 자신이 먼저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책임감 있는 태도로 일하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자신이 지나치게 소극적으로 행동하거나 반대로 감정 기복이 심해질 가능성이 높고 경쟁이나 다툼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므로 유연한 태도가 중요합니다.
건강운은 소화기 계통 건강과 과로로 인한 면역력 저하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명상이나 운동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 금전운 65%, 애정운 62%, 직장운 75%, 대인관계 58%, 건강운 55%, 이번 달 행운지수 68%입니다. 59년 67세 기해생. 기해생한테 4월달은 상관, 겁재가 들어오면서 쇠지에 놓이고 반안살이 되면서 감궁에 들어갔습니다. 경진월은 사회적 활동이 늘어나거나 책임을 맡거나 새로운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 관계에서 오해나 감정적인 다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회적 활동이 많아지고 기회도 많지만 침착하고 융통성 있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다소 불안정한 흐름을 보입니다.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면 오히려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는 경우 확장보다는 안정적인 운영을 유지해야 됩니다. 애정운은 사소한 의견 차이가 커질 가능성이 있고 감정 기복이 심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말조심이 필수입니다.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직장운을 보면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많아지지만 지나치게 독단적으로 행동하면 반발을 살 수 있습니다. 유연하고 신중한 태도로 책임감 있게 행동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는 말실수나 감정적인 대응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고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건강운은 피로 누적과 관절, 허리 건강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휴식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 금전운 58%, 애정운 55%, 직장운 70%, 대인관계 52%, 건강운 60%, 이번 달 행운지수 64%입니다. 47년 79세 정해생. 정해생한테는 정재, 상관이 들어오면서 쇠지에 놓이고 반안살이 되면서 손궁에 들어갔습니다. 경진월은 명예나 사회적 인정이 증가하는 흐름입니다. 하지만 체력적으로 약해지고 감정적으로도 다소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금전적으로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지만 무리한 지출과 투자에는 주의해야 됩니다. 조용히 내실을 다지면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인 수입이 유지되는 흐름입니다. 기존 자산을 관리하는 것이 유리하며 과소비는 주의해야 합니다. 애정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문제를 다시 언급하지 마세요. 침착한 태도로 대화하고 감정을 조절해야 됩니다. 직장운은 사회적 활동에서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경험과 연륜이 빛을 발하며 후배나 동료들에게 도움을 줄 기회가 생깁니다. 다만 강한 주장보다는 유연한 태도를 유지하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가까운 사람들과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과 행동을 신중하게 하고 불필요한 감정 싸움은 피해야 됩니다. 건강운은 신경이 예민해질 수 있으며 두통이나 수면 장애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소화기 계통도 주의하세요. 이번 달 금전운 76%, 애정운 68%, 직장운 77%, 대인관계 65%, 건강운 69%, 이번 달 행운지수 72%입니다.